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선생님처럼 손을 모으고 여기는 첫 번째 손가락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두 번째 손가락 감사합니다. 가운데 손가락은 용서해 주세요. 그 다음에 도와주세요. 마지막 손가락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안녕하세요. 유년부장 윤홍선 집사입니다. 2023년 7월 21일부터 23일까지 어린이 천로 역정을 테마로 여름성경학교를 진행하였습니다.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의 후원과 기도 덕분에 너무 즐겁고 의미 있는 여름성경학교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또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잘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